네, 이것은 이제 트릭은 아니고요. 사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 그러니까 열심히 어떠한 미정계수를 다뤄왔던 그 어떤 오래된 습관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것에 대해서 조금 재고해보고 성찰해보는 그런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뭐 약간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이 문제뿐만 아니라 많은 고1 문제에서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심리적인 도전하고 맞닥뜨리게 될 텐데, 근데 그것은 이제 누구나 겪을 수밖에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네, 빨리 겪으시고 네, 많이 겪으시고 네, open mind를 가지실수록 좋습니다. 그 얘기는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 이제 식에서 어떤 완성된 형태. 그러니까 알려준 듯 하면서 알려주지 않은 것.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항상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이렇게 알려주지 않은 것에 여러분들이 너무 신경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여기가 뭐 A랑 A, B로 나왔건 뭐 PQ로 나왔건 뭐 M, N으로 나왔던 사실 여러분 지금 이 대목에서 생각을 해봐도 그런 알파벳이 무의미하죠. 네, 그런 무의미한 것에는 사실 마음을 최대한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대충 아 나중에 내가 여기서 이제 빼먹을 것이 있으면은 빼먹겠다. 예를 들어서 뭐 요거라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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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런 것들을 아 내가 나중에 필요할 때 써먹어야지라고 이제 딱 눈으로 확인만 해두시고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은 이제 요러한 대목에 네, 정말로 많은 에너지를 쏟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근이 i라는 것은 일단 x equal i라는 모양이 저 4차 방정식 안에 숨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제 뭘 배웠냐면 이 i라는 녀석이 자신의 어떤 conjugate인 그러니까 이 녀석을 동반하지 않으면 어떤 방정식 안에 그러니까 실계수 방정식 안으로는 절대 숨어 들어갈 수 없다 라는 것을 우리가 누누이 배워왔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2차 방정식부터 만들면 되겠죠. 자, x제곱은 얼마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서 이제 x제곱 더하기 1은 0이다. 네, 라는 모습이 반드시 요 4차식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이제 저 전체적인 모양을 완성해 갈 차례인데 우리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1인데 여기서 이제 약간의 이제 어떤 이제 센스를 발휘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2차식에다 2차식을 곱해야 4차식이 되니까 여기는 이제 x제곱으로 시작을 해야만이, 그러니까 나머지 2차식 부분은 그래야 이제 x 4제곱이라는 것을 이제 거둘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몇 x가 나오고 그 마지막 상수항은요, 여러분 생각을 해봤을 때 상수항은 앞에서도 뒤에서도 상수항끼리만 만나야지 네, 그런 걸 이룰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에서 그냥 뭐 kx 라고 쓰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 상태예요. 요 상태. 그럼 여기서 여러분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토대로 기존의 정보를 바탕으로 이 미정계수 k의 값만 알아내면은 이제 이 방정식에 대해서는 네, 완전한 정보를 얻었다라고 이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그 힌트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정계수, 그러니까 기정계수 중에서 써먹지 않은 것이 이거 딱 하나니까요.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4라는 것은 x 1차 항의 계수잖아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전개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1차 항이 나올 리 만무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1차 항이 이제 kx가 나옵니다. 그렇죠? 네, kx가 나오고 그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또 1차 항이 나올 가능성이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전개를 했을 때 1차 항이 나오는 방법은 이거랑 이거를 곱했을 때가 유일하구나라는 것을 또 모양의 특성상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따라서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그러니까 식 부분만 뭐 이제 따로 옮겨 쓴다면 뭐 이런 정도 할 수가 있겠죠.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1은 0이다. 그리고 이제 앞에 있는 이 2차식은 어차피 하나는 i하고 하나는 마이너스 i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실근이 나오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죠. 자, 따라서 실근은 그러니까 이 나머지 부분, 나머지 2차 방정식 부분을 풀었을 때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짝수근의 공식을 적용하시면 a분의 이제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해서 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네, 2 플러스 루트 3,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루트 3, 이것이 네, 모든 실근이 되겠습니다.